현재 시각 여섯 시 반. 저는 오늘 어디를 가냐면 내일로 여행을 떠납니다. 예. 단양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킹풍광이요. 안녕하세요. 옷을 갈아입었어요. <laughs> 문희 군사주의. <laughs> 안녕하세요. 라블?
오, 네, 라블입니다.
라블인가요? 심정이 어떠세요?
두근거려요.
<laughs> 어, 너무 푹신푹신해.
그니까.
완전 이불, 이불을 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여름에 왔으면 더웠겠다.
아, 그렇겠네. 여름에도 이거 입고 뛰어야 되나?
여름에도 이거 입지 않을까?
그런가? 귀여운 커피. 이거 봐요. 난 오늘도 귀엽콤. 이제 구경시장에서 밥을 먹고 음, 이동할 겁니다. 짠, 구경시장에 왔어요. 냠냠. 짜잔, 마늘순대전골. 양이 완전 많습니다. 맛있겠죠? 맛있겠죠? 가자. 응. 동영상. 여섯 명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을 단 두 명이서 <laughs> 저랑 쟤랑 두 명이서 이용을 합니다. 아무도 없어요. 정말.
근데 뭐가 웃겨?
멍청 비용홀 양말 두 켤레 삼.
양, 양말 샀는데 가방에서 양말이 나왔다.
일기에 꼭 써야겠다.
저녁 먹기 전에 인터뷰 딸 겁니다.
도담삼봉에 전해지는 얘기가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어, 맞아.
임신한 척과 뭐 어쩌고 뭐? <laughs> 다시 한번 말해봐.
아, 그 너무 봤어. 그 남편봉이랑 뭐 딸봉, 아니 딸봉이랑 아들봉 아니면은 첫 첫봉, 처봉 이렇게 해서 설명을 적어놨는데 삼봉 스토리가네.
어.
그게 너무 왜 저 유저 저 자연유산에다가 왜 저런 것 다 저딴 걸 대입을 하는 건지 이해를 정말 할 수가 없고 상상력이 풍부한데 그게 왜 저런 빠른 상상력일까?
응, 응,
음, 아, 물론 정말 풍경 하나는 죽여주게 예뻤습니다. 정말. 우와, 우와. 미쳐버린 사이버펑크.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응. 어, 장난 없다.
아, 귀여워.
어.
아,
아, 물고기 잡았어. 신발 잡았어.
귀여워. 뭐야, 재밌는 애니메이션이잖아.
그니까.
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Yes, children, your turkey, turkey.
나는 스위터리안이니까.
아니, 이 맛있는 걸 이 딱 봐도 술안주를 두고 술을 못 먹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제가, 제가 민증을 안 들고 왔어 지금.
너무해요. 그럴 수 있지.
어, 이거를 두고 어, 내가 지금 막걸리를 못 먹는다고.
그럴 수 있지.
열심히 몇 곳을 돌아서 구한 막걸리, 소백산 막걸리, 그리고 아까 먹다 남은 치킨과 책 닭강정. 이제 일기 쓴 타임이에요. 또 막걸리는 이통 일반이죠. 음, 비율 몰라.
따라.
적당히. 보통 얘가 이, 얘가 이고 얘가 그러니까 사이다가 이고 막걸리가 일이야.
응. 음.
그렇게 해서 이통 일반이라고 하는데 너 산성도 안 갔었어?
응.
<gasps> 이럴 수가.
빨리 나를 데리고 산성을 가.
아이고, 가야겠네. 짠. 초코소. 어디로 가고 있나요, 저희는?
경주요.
예.
예.
역에 도착.
언니도 크리스마스?
응. 잘 있어. 저희는 지금 어휴, 역광이네. 여기는 스타벅스를
커피, 가베.
수혈, 수령하러 왔습니다. 가베를 수. 슬슬 석양이 내리는 경주. 첨성대 신라시대 자장의 건의로 선덕여왕식이 건립되었다.
휴대폰 떨어질 것 같아.
대구에 처음 관광 오신 기분 어떠신가요? 신나요. 난 내 나와바리지만. <laughs>